패키지 좀 사갖고 끌어보자.
사십 분 뒤에 베나투스, 비오렌트, 리베라까지.
이거 뽑기만 일단 먼저 좀 하자잉. 아, 뽑기 전설 하나만 나와주면 진짜 좋을 낀데. 근데 솔직히 힘들 거야, 뽑기에서 전설. 사실 근데 큰 기대는 안 한다. 저기서 저번에도 안 나왔거든. 뽑기권 육십육 장 받았지. 자, 일단 까보자. 어, 다이아는 좀 늘었네. 육천 다이아. 자, 일단 이거 꽝이고요. 재물 들어갔고요. 이거잖아. 자, 한번 가보자잉. 어, 오케이. 처음부터 하나 나왔다. 칼 한번 쑥 집어해갖고 전설 하나 뽑아보자. 일단은 아깝지만 첫 번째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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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잘 안 나오구나. 오케이, 잠깐만. 널랑말랑 널랑말랑 널랑. 에이, 어, 뭐야, 끝났어? 아, 이걸 받아야 되구나. 일단 영웅 하나 받았습니다. 근데 이거 하나도 안 주노. 이런 그냥 백 퍼센트 주는 거잖아, 보상으로. 두 번밖에 안 남았네. 한 번. 꽝이구만. 뭐 없네? <laughs> 뭐 없네? 혹시나 기대해갖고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기대를 안 하는 게 맞았구만. 이건 그냥 확장이었네, 얘는. 오케이, 불. 이렇게 불이 총 네 개가 들어와야 된다, 이 말이지. 오케이, 잠깐만. 여기서 한 번 더 성공해갖고 봉우리가 그러고 쉬어야. 오케이, 봐봐, 성공했잖아. 뭐 아수라 백작이요? 야, 잠깐만요. 이거 하나 성공이거든요. 있는 거가 없는 거지. 십일만 원에 하나 나쁘지 않다. 그지? 왜냐? 오십오 다이아를 줬다 이 말이지. 백십 회 이거까지 나온 거 아이가? 한 번, 두 번. 뭐야, 바로 바로 뭐 주냐? 뭐 이렇게 빨리 주냐? 오케이, 보라색. 그렇지. 잠깐만요. 야, 여기서 전설 나오는 건가? 야, 이거 생법이니까 전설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잠깐만, 전설이 필요해요. 빵! 빵! 그렇지! 전설! <laughs> 전설 나와버렸어! 너무 좋다. 아, 짜라서! 우, 우! 델리게온의 견문. 오케이! 야, 이게 생법으로 나와버리네. 잠깐만요. 구경 한번 갈게요. 이미 무상각은 있어요. 잠깐만, 이거 내가 없는 부위 같은데? 어, 아, 이거 사냥용이네. 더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오, 잠깐, 또 나왔는데? 아니, 또 나왔는데? 자, 까비. <laughs> 아, 사람 놀래키게 하네, 이 패키지가. 야, 이거 패키지를 안 사는 사람이 바보구만. 아직 육십 회가 남았다. 어, 야, 아까 저 방이 좋았네.
아, 오, 잠깐만, 왔다. 왔다. 제발. 보라색 까비. 야, 잠깐만요. 이거 또 남았네. 오십오 회권. 여기서도 전설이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요. 아, 뽑기도 다 안 하고 해버렸네. 오케이, 영 두 개. 이거는 그냥 주는 겁니다. 이 천장으로. 오케이, 영웅 하나, 희귀 하나. 한 번 더 자연산 나오면 미쳐버리지. 첫 번째 꽝. 두 번째 꽝. 야, 씨. 야, 하나가 안 나온다. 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이걸로 만족해. <laughs> 그래도 전설을 뽑아버렸다, 이 말이여. 자, 일단 이거 확정해보자, 얘들은. 어. 투력이 사십. 피브이피 있네. 치명타 피해 일. 쓰레빠, 견문 백오십. 공격력 십오에 골드 획득량. 똥 줄줄 산다고. 야, 이거는 너무 작다. 어. 야, 이거는 어떡하냐. 이거 한번 돌려봐야 되냐. 일단 두 번만 해보라고. 에이, 모르겠다. 오, 잠깐만. 장갑 나왔다. 나한테 필요한 거. 로레인의 긍지. 세트발인데 이거. 장갑 일 티어라고요? 뭐 빠르게 확정 누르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정. 아, 총구님이 확정하라 하잖아. 빠르게 확정 눌러갖고 다이아값 아껴버렸다, 이 말씀이요. 상태저항 이 퍼센트. 와, 엄마 지기구만. 어, 됐어, 됐어. 아름답구만. 노란색 세 마리. 어, 금색 십팔 케이. 어, 십팔 케이로 싹. 어, 나쁘지 않잖아, 이 정도면은. 가자, 가자.
맞아. 아카 찍어놨고 아카 찍어놨고.
등끌 땡겨.
좀만 좀 더 라인도 올리자 이거.
그래 에스지 형들 땡겼다 땡겼다 잘 땡겼다 잘 땡겼다.
그렇지, 등끌이 땡겨.
등그리 땡
어떤데? <laughs> 야, 이거 로드나인 재밌다, 조니야.
좀만
아, 존나 재밌다.
균열 온다. 불도치 조심 조심 조심.
균열에 먹고 있어요.
팔 쏘지 마, 팔 쏘지 마, 팔 쏘지 마. 오신 분들 균열에 그, 막,
어, 잠깐만. 오, 잠깐만. 오, 쭈구리. 너, 너 많이 때리는데?
우리
그 입구자.
균열 공택이 위험해요.
밀려 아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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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봐 아카 땡겨봐 아카 땡겨봐.
아 균열 균열 말고 열두 시
무상가!
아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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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에스님 봐봐 에스님 봐봐 에스님 봐.
아카자 땡겨버렸잖아. <laughs> 어떤데?
앞으로 밀어.
어떤데?
에스님 누리 형 에스님 누리 형.
봤지?
갱 뭐라.
가자 있어. 누리 형 땡겨줘. 누리 봐.
누리 에스님 봐 에스님
누리 봐. 누리 봐.
누리형, 누리형.
봐 형들 에스님 봐.
갱 봐.
누리 형.
오라가는 세븐아, 일로 온나? 무상가?
깨면 세븐.
자, 일단 오른쪽으로 밀어. 오른쪽으로. 걸리면 안 돼요.
무상가! 오라가는 세븐아.
걸리면 안 돼요.
밑에 밑에 화리야.
누리 형 그들이 땡겨줄게 그들이 땡겨줄게.
번개.
끝까지 마, 끝까지 마, 끝까지 마, 이거 끝까지
그들이 해봐.
땡겨.
마, 끝까지 마. 끝까지 마, 컷.
컷이야.
땡겨.
이거 이런 거.
참냥펀치.
오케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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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네.
<laughs> 야, 근데 건방 존나 재밌다.
적대 때문에 그 합류 못하고 중간에 잘리시는 분들이 있으면
머리끄댕이 잡아 땡기고 막 무상각으로 발차기 해버리고 이래 보니까.
여기 온다. 팔 빼고 팔 빼고 팔 빼고 팔 빼고.
어?
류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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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형.
나 그냥 버리고 버리고.
안에 하나 들어가는 거.
아카자 형.
아 이거 아까
아카자는
아카자 형
아까
아카자만 아카자만 넘겨.
무상각으로 날라차기.
아카자만. 내가 넘게 내가 넘게.
아까 봐. 근데 라인 잡아 앞에.
보스속에 두 명, 보스속에 두 명.
네, 앞에 보세요.
네, 나가 나가.
본주 둘 더 본주 둘 더 본주 앞에.
러쟁이 러쟁이 걸렸어.
불토팀 엑스진 찍어놓을게요. 둘 다 중컷.
아씨, 왕코 왜 이리 세노?
나중에 우리 좀 밀어주자, 밀어주자. 좀 내려와서 좀
좀 더 내려가자.
더 밀어주자, 더 밀어주자.
내려봐.
세레 일 번 고, 세레 일 번 고.
누령 땡겨줄게. 누령 땡겨줄게. 누령 커버.
네.
봤어, 봤어, 봤어.
엑스진 엑스진 엑스진.
그래 올렸어요.
누리형 번개.
알았어, 애들 앞에.
등끄리 보고 있어. 지금 아카자, 아카자.
등그리 엑스진, 등그리 엑스진.
아카자 땡겨.
등그리 찍고 광역 다 박아 형들.
아,
엑스 버리고 버리고 버릴게요. 아카자 엑스진.
세븐.
몰아가는 세 번. 오라.
뭐라.
이제 더 내려가요.
날라차기 날라차기 간다. 날라차기 간다 누리 형.
좀 더 내려갈게요. 이렇게 대기 중이라 하니까.
더 내려가요.
아, 잠깐만요.
등끄리.
등그리 볼 수 있나 등그리?
어, 잠깐만요. 한만요.
합류 빼고 있고 우리.
아씨.
오른쪽,
자 빼고 다 나가자.
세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봐줘, 오른쪽 봐줘.
이 번 넣어, 세레 이 번 넣어.
세리 한번 넣고 우리
한 번만 밀면 돼요.
엑스진 아카자 찍어놨어. 아카자 찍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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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카자 찍어봐 형들. 아카자 아카자.
아까 잡았어, 아까 잡았어.
아, 속대 줄게요.
음, 아카자 컷.
아,
앞에 세븐.
불토팀 엑스진.
오라 땡겨버린다.
등글
등끄리 볼게,
등그리 엑스진.
넣어줄게, 등글. 등글 넣어줄게, 등글 넣어줄게, 등글 넣었어.
등끄리 볼게, 등끄리 볼게. 나 본다.
간다. 등거리 간다.
등끄리 왔어.
엑스진 찍었어.
등끄리 형 왔어.
등그리 찍어봐 형들. 엑스진 찍어봐.
번개 한번 때려주고.
좋았어, 내가.
카트. 아이가.
네,
무상각 무상각 날라간다.
가자, 가자, 가자.
날라간다. 일로 온나. 어디 가노?
피 없어, 피 없어. 가지마, 제발, 피 없어.
<laughs> 카트.
밑에, 밑에, 밑에.
컷이야.
히포 형 땡겨.
유리 형.
우리 친구 왕코뺑코 일로 오고.
누리 형, 누리 형. 누리 형 토스 가능하신 분 토스 해주세요.
누리 형 볼게, 누리 형.
월아 형 일로 오고.
제가 잡고 올게요.
컷.
야, 내가 센 게 아니고 친구들이 센겨.
네, 컷, 나이스.
나는 내 할 도리 존나 잘하고 있다니까. 땡기고 번개 쓰고.
자, 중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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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땡겨 아줌마.
우리 형, 킥.
<laughs> 자, 독고야 날라차기. 어, 잠깐만. 어, 아카자 형 일로 오시고요.
까지 하면 돼. 세시까지 밀 거야, 이거.
넘어간다.
컷.
잘 가시고요.
세시까지, 세시까지, 세시까지. 밀고, 준비하시죠, 리베라.
야, 오락 존나 재밌네 이거.
세시까지.
로드나인 존나 재밌네 진짜. 야, 진짜 이 맛에 로드나인을 하는구만. 이게 밤새도록 쟁을 해도
바로 리베라 준비하시죠.
여기까지.
피곤은 한데 계속하고 싶어.
물약 준비하시고.
물약 칠십 분 채우고.